안녕하세요. 세종 박다영TV 박다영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이제 아주 완전히 봄이네요. 따끈따끈한 그런 날씨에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지금 제 눈앞으로 이제 산이 보이는데 그 바로 뒤가 금강 수목원이 있는 여기는 세종시 금남면 도남리입니다. 이 금남면은 사실 세종시 남쪽 서쪽으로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는 면인데요. 그 중에서도 지금 제가 남쪽으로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더 가면 공주하고도 붙어 있고 옆으로 가면 대전하고 붙어 있고 이제 한 그쪽인데요. 세종시에서 우리가 어디 놀러 간다, 나들이 간다 할 때 크게 한 두 군데 정도를 꼽죠. 이제 위쪽으로는 고복저수지 쪽이고요. 이 남쪽으로는 금강수목원입니다. 지금 아마 금강수목원에 가면 꽃들이 만발해서 가장 아름다운 시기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최근에 가본 적이 없어서 지금 벚꽃은 아마 거의 좀 지지 않았을까 싶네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수목원이니까요. 워낙 다양한 꽃과 꽃나무들 이런 것들이 심어져 있기 때문에 한번 이번 주말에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요즘 요 정도 시기가 좀 걸어 다녀도 너무 많이 덥지 않고 또 춥지도 않고 볼 것은 많고 그런 시기가 아닐까 싶네요. 그러한 금강수목원이 있는 바로 근처에 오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매물은요, 이렇게 주택지로 지금 개발이 되어 있는 그런 토지예요. 그리고 주택 대신에 이렇게 지금 근생으로 건물을 한 19평, 20평 되도록 자그마하게 하나 지어 놓으신 상태입니다. 토지 면적은요, 175평이고요. 이 토지에 이제 건물 있고 여기 진입로를 만들기 위해서 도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도로는 지분으로 서로 여기 몇 개 필지들이 나눠 갖는 구조이기 때문에 도로가 33평 이렇게 들어가서 총 208평이 매매에 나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예쁘게 나무들을 소나무랑 해서 심어놓고 앞에 이렇게 지금 텃밭도 자그마하게 가꾸시면서 잔디를 심어서 마당을 예쁘게 관리하고 계신 이 주택이고요. 여기가 지금 요 필지들 중에서는 지금 보시면 밑에 이제 앞에 그 필지들이 이렇게 단차가 있어서 낮아요. 그래서 현재 이 필지가 가장 뒤쪽에 있는 필지이고 이렇게 지금 거실 쪽에서 이렇게 내다보는 쪽이 서쪽이 되는 상황입니다. 금강이 저 뒤로 흐르고 있는데요. 저 금강 지금 뒤쪽으로 보이는 산 있는 쪽이 장군면이에요. 장군면에 거기 청벽마을 있고 하는 단독주택지들이 쭉 있는 그쪽이고요. 거기에서 이제 다리를 건너서 이쪽 도남리 쪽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그때 건너가는 다리가 아주 붉게 색칠이 되어 있는 불티교입니다.
저랑 이제 연배가 좀 비슷하시거나 저보다 좀 많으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불티라는 단어 들으면 노래 하나 생각나시지 않나요? 저는 그렇던데요. 네, 그 전영록이라는 가수가 아주 예쁘장하던 시절에 이렇게 막 온 힘을 다해서 불렀던 불티라는 노래 있잖아요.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하던 그 노래가 생각나는 불티교를 지나서 이쪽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봄이라서 그런지요. 지금 뭐 주변이 파릇파릇 아주 예쁘고 어떤 신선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기네요. 자, 오늘 이 토지와 건물 한 번에 나와 있는데 금액은 제가 요 영상 밑에 써드렸고요. 일단 보신 다음에 금액에 대해서 뭐 협의를 하신다던가 하는 부분들은 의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세종시 행복도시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제가 이제 첫마을 기준으로 보면은 한 10분도 안 걸려요. 제가 나성동에서 오는데 10km가 안 걸렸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행복도시에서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좀 더 지나가면 공주가 되는 그 위치고요. 금강을 쭉 따라서 내려오기 때문에 아주 기분도 좋아지는 그런 위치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주변 둘러보시고요. 본 토지와 요 건물 관심 있으신 분은 이쪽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양 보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생겼는데요. 지금 이 좌측이 서쪽입니다. 서쪽으로 보이는 도로는 옹벽을 쌓아서 지금 우리가 한 단 좀 높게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도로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도로를 지분으로 이제 매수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전용 면적 빨간 네모 안에 있던 전용 면적 175평에 도로 지분 33평, 그리고 지금 주택처럼 지어놓은 여기를 사무실 근생으로 지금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19평 해서 이제 전체 매물이 되겠습니다. 행복도시 좀 전에 아파트들 보셨죠? 금강 따라 내려오면 공공시설 복합단지가 지금 조성되고 있는 위치가 보입니다. 그리고 청벽마을, 요 지금 사진 보이는 여기가 이제 조감도 요런 식으로 만들 거다. 공공시설 복합단지 이제 요렇게 할 거다. 그런 것 같고요. 청벽마을과 함께 단독주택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금강을 조망할 수 있는 세대들도 좀 있고, 바로 집에서 금강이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렇게 금강과 가까운 곳에 주택을 짓고 거주하시는 분들 계시네요. 아래쪽 빨간 불티교 건너오면 오른쪽으로 금강수목원입니다. 금강수목원이 상당히 좀 아름답게 잘 가꾸어지고 있기 때문에요. 특히 이제 부모님 모시고 또는 자녀들 데리고 종종 이쪽으로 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기 멀리 행복도시 아파트들이 보이는 바로 그 앞쪽에, 그 남쪽에 오늘 해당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네, 주변에도 보시면 뭐 농사 짓고 있는 토지들도 보이고 단독주택들도 보이고 또는 이 근생 같은 요런 건물 또 여기 사당도 보이더라고요. 네, 그런 것들이 좀 같이 듬성듬성 지금 건축되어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보전관리, 성장관리 계획 구역이고요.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 이미 지어져 있으니까요. 이 건물은 약 19평 되는 건물입니다. 주변에 나무도 좀 심어 놓으셨고 잔디도 심어 놓으셨고요. 자, 요 동네 안쪽으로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보면 이렇게 좀 구불구불 예쁘게 도로를 좀 만들었어요. 그쵸? 한 번에 개발을 하신 것 같은데, 그리고 필지 필지마다 토지들이 있고 거기 주택을 지으신 토지도 있고 아직까지 나대지로 되어 있는 곳도 있고요. 이 집 안쪽으로 펜션도 있고 카페도 자그마하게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이 금남면 도남리 지역이에요. 네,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아래에서 보면 도로, 그리고 도로 지금 아래쪽으로 토지 보이고요. 그 안쪽으로 주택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로를 따라서 조금 올라오면 지금 옹벽 만들어져 있죠. 그 옹벽 위쪽에 오늘 해당 토지와 건물이 있고요. 지금 파랗게 뒤쪽 토지가 이제 쓸려 내려오지 않게 이렇게 덮어놨는데 그 위쪽으로도 지금 필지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 도로를 따라서 우리 건물 이 좌측 더 위쪽으로 건축을 하시려고 하면 이렇게 또 옹벽 쌓으시고 그렇게 건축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건 이제 뒷토지 주가 하셔야 되는 작업 같아요. 오늘 토지에 이렇게 텃밭 파랗게 지금 그물망 해놓고 텃밭으로 뭘 기르고도 계셨던 것 같네요. 아직은 어린 나무들 이렇게 지금 심어 두셨고요. 제가 내부까지는 안 들어가 봤는데 그냥 아주 일반적인 그런 구조일 것 같습니다. 방, 거실 겸 주방 겸 이렇게 되어 있고 방 하나, 욕실 하나, 그 정도 아닐까 싶네요. 자, 앞쪽으로는 이렇게 단차가 있기 때문에 조망이 충분히 나오고요. 저쪽으로 멋지게 지어놓은 또 종종 그 사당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전체 금액 아래 적어드린 이 금액이고요. 오늘 여기 햇볕 따뜻하게 잘 드는 요 토지 남서쪽을 바라보고 있는 그 방향입니다. 금강 쪽을 향해서 이 토지가 열려 있어요. 그래서 쭉 보면 그 청벽마을까지 쭉 다 보이는 그 위치입니다.
네, 오늘은 세종시 금남면 도남리에서 저는 미스터홈즈 세종센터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